지옥문 앞에 좀비가 좀 많아?
얘 좀비 피그맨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좀비 피그맨이 문제가 아니야. 다 문제야.
뭐가 문제길래 지옥은 또.
오, 누구 왔어? 누구 왔어? 안에 누구 왔어?
어, 보스 좀비 피그맨 뭐야, 체력 뭐야.
넘어갔어? 넘어갔어?
<laughs>
이거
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스터 아포칼립스를 가져와 봤고요. 오늘도 멤버들이랑 다같이 할 예정입니다. Hi.
안녕하세요.
바이.
일단은 저희가요, 좋아요 천 개를 달성했죠. 그렇기 때문에 마스터볼 뽑기권을 전부 다 뽑을 수가 있다.
네.
뽑고 미션 뽑자.
마스터볼 한 개.
원하는 도구 선택권.
오.
원하는 도구 선택권.
저, 저도 원하는 도구 선택권.
뭐 어둠의 돌 곡괭이나 꺼내야지. <laughs>
음, 맞죠?
어, 마스터볼 한 개.
어, 뭐야, 마스터볼 두 개인데 오늘?
뭐야, 마스터볼 왜 이렇게 많아?
어?
아이 뭐 달달하네.
오늘 위더 잡고 전세 나온 거 잡으면 되겠는데?
어, 오늘 위더 갖고 전설 나온 거 잡으면 되겠는데?
님이 가지시?
오, 괜찮은데?
내가 가질까?
자, 그러면 미션 뽑아주세요.
뭐야?
저 전설의 포켓몬 잡기 나왔거든요.
<laughs>
<laughs> 이번 마스터볼 제가 쓰겠습니다.
아, 님이 깨세요 그러면.
오케이.
아, 안 쓰십시오 그러면.
아.
오늘 뭐냐, 위더 잡으면 됐지.
어.
저 위더 잡기 미션이요.
음,
<laughs>
와우.
그거는 둘기 막타 못 쳐도 잡기만 하면 둘기 깨진 걸로 쳐주자.
오케이.
그리고 시작하기에 앞서 이번엔 좋아요 천오백 개 도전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디언 난 열 마리 잡기네.
이번 미션 좀 상태가 가관이네. 어, 재민님 같이 가실래요?
넌 뭔데?
저 드래곤 타입 종류 다르게 세 마리 잡아야 돼요.
<laughs> 아, 잡아야 되네.
네, 같이 하실래요?
어, 가자 가자.
여기요.
우리 위더 잡을 순 있어요?
위더 체력이 천오백이에요.
네?
그러면 이론상 한 이백 대 정도만 때리면 되거든.
어거지로 해봐야죠.
다 합해서 다섯 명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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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나누기 오는 어, 어, 사십 대만 때리면 되네. 설마 설마 아, 아직 밤이 안 됐는데 가디언이 그렇게 많겠어?
봤어? 가속 이상한 게 있어. 어, 뭐야?
어, 보이긴 한다 야.
없어요. 근데 적어요, 적어요. 확실히 적어요. 재민님 저 good idea가 떠올랐어요.
그건 그래도 잘 보여. 뭔데?
문.
그래도 물속에 들어가면 개처 맞을걸?
문. 쳐맞더라도 숨은 쉴 수 있잖아요.
문 가져와 그럼. 문을 하나씩 들고 다니면서 숨 쉬고 내리고 숨 쉬고 내리면 되지 않을까? 보시면.
따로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혹시 모르니까.
Nope, nope, nope.
어, 잠시만. 채굴 필요 때문에 문을 못 캐. <laughs> 밑에 잡아. 예, 잡아.
와, 개 많아. 어디요? 아, 거기 있었구나.
예, 잡아. 아, 밀지마.
기다려봐, 나 산소 부족.
열 마리 이거 어떻게 잡아? <laughs> 야, 물타입 포켓몬 잡아와.
저 미션 이번에 포기할래요.
물타입 포켓몬을 잡은 다음에 타면 숨이 안 막히거든?
아, 진짜요?
음.
음.
오.
그래서 물타임 어떻게 잡는데요? 오징어인가?
오징어 잡는 거 아닌가?
어, 숨 막혀, 숨 막혀, 숨 막혀.
어.
어, 보스 가디언이다. 도망가. <laughs> 다음에 도전하는 걸로.
이번에 참 미션 없다.
음, 다음에 도전하는 걸로. 아, 그냥 도구 선택권으로 물의 돌을 뽑아봐?
귀찮은데 그냥 뽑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일지도 몰라요, 제가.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하나 있어.
어.
뭐죠?
뭔데요?
뽑으면 잡을 수 있냐?
일단 그러면 저번 회차에 마저 못한 경험치 작을 해서 삼십 레벨 인챈트부터 합시다.
김은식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보자.
돈크로우 오십오 렙 만들기.
돈크로 오십오 렙 만들기. 오케이, 이런만 더 하면 된다. 아싸. 좋아, 삼십 레벨 됐다. 검에다 인챈트를 해서 날카로움을 붙인 다음에 그걸로 위더랑 가디언들을 잡으면 개꿀. 이건 또 뭐야?
뭘 봐?
뭘 반은 얼어 죽어.
어, 어, 어.
<laughs> 왜 나와?
뭘, 뭘 반은 뭐야 이 녀석.
그렇지.
재민님, 재민님.
왜?
이거 하이퍼볼 줄게.
고마워.
나는
오케이, 님 퀵볼 줄게. 오케이, 저 미션 깼습니다.
아하, 볼라나 죽이야?
네.
저 반품할래요.
아, 안 돼요.
날카로움 쓰리 검 만든다. 그렇지, 일반 날카로움 쓰리네.
오케이, 보선 뽑아야지.
나쁘지 않아 이 정도.
우와!
왜?
이모님 왜? 이모님 왜?
나 힘 사 내구성 삼 무한.
어? 야! 나도 대박났.
드디어 그게 나온 거야?
야, 너 대박났니?
무간.
나도 대박났다. 마기라스. 오.
이야.
야!
이야.
이건 잡아야지.
이거
퀵볼.
오케이.
내구성 있으니까 땅굴 갔다 올게요.
네.
마기라스로 바로 잡아주고요. 육백 점. 뭐야? 칠십일 회 마기라스를 공짜로 준다고? 어, 기술 할아버지다. 기술 할아버지다. 할아버지 지진 알려줘. 깨물어 부수기 어딨어? 깨물어 부수기 어딨어? 여기 있다. 겁나는 얼굴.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오케이. 이 오백짜리 또 언제 잡아? 어, 보스도 떴다.
할아버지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왔는데 어딨나?
오, 체력 삼백칠십사짜리 보스 피그맨이다. 어, 독 너무 아픈데 잠시만. 어, 너무 아픈데. 도움! 바다 도움, 바다 도움!
뭔 일이 있는 거야 대체?
익사한다.
어?
저 익사도 디버프 목록 중 한 명입니다.
와, 나 이상한 사람 진짜 오랜만에 봐.
숨이 안 쉬어져요 육지에서도. 내 템 어딨어?
저희 저만
어, 도움! 많은 많은 돼지들아!
그렇게 아무도 안 도와주고.
또 익사한다!
어? <laughs>
어!
왠지 마크 초보시네요.
아, 그 사람임.
어!
방금 그 사람이.
음. 이런.
안되겠다. 이거 런해야겠다. 이거 아, 이거 아이템이다 여러분들. 이거 아이템이다 이거. 미션 깼다고 나 무슨 미션 깼지? 아, 돈크로우. 마토볼 뽑기권 뜨면 내가 용서해줄게. 자, 줘봐. 이상한 티탕 열 개.
어, 디아시 또 떴다.
오, 진짜?
어.
네.
어?
빨리 마토볼 던져! <laughs> 지금 밤이니까, 밤 돼가니까 아침 되면 위더 잡자.
오케이.
어, 뭐지, 저거 뽑았는데.
안되겠다. 전 도구 선택권으로 물의 돌 곡괭이 꺼내겠습니다.
미수님 이거
그리고 물의 돌 곡괭이 우클릭하면 왜 안되냐?
어, 수중호흡 안 되네요. 망했어요. 그냥 물의 돌 곡괭이 꺼낼게요. 잘못 꺼냈네요. 얘들아, 물의 돌 곡괭이 수중호흡 안 된다.
네.
망했다.
큰일 났네.
조졌어. 위더 다 같이 잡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장비가 안 좋다. 손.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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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 아직 좀만 더. 저 아직 조금만 더.
그럼 철 세트라도 맞추자. 물의 돌 곡괭이 용암에다 우클릭해보라고요? 뭐 있어요? 특별한 기능 물의 돌 곡괭이? 왜 용암이? 아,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어, 위더
나 맨날 썩은 고기만 먹었어.
응.
위더 뚝배기 챙기고. 자, 모두 따라오세요.
근데 저희
네네.
여기 넓은 평지에서 잡읍시다. 집 앞.
아니면 obsidian으로 가둬서 패실래요?
나쁘지 않죠.
가둬져?
Obsidian 못 부수잖아요. 그냥 한 대충 가둬두고 안에서 패면 되지 않아요?
위로 위로 나올 때 부시고 나올걸? 소환될 때?
Obsidian도요?
어. 자, 그럼 다 모였으니까 갑니다.
오케이. 네.
음.
하나, 둘, 셋.
둘, 셋.
어! 어, 체력 오백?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얘는 적용 안 됐나?
티어 오백밖에 안 되는데?
얘는 체력 안 됐나 보네? 어, 그럼 오히려 좋아.
나쁘지 않은데?
위, 자, 위더와 옆에서 사진을 찍어보자. 어,
아닌가? 얘 원래 체력이 백이었나?
모르겠어요.
어, 나 피 반칸 됐어.
어, 생각보다 쉽겠는데?
원래부터 오백이었던 것 같은데요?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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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다섯 배 돼서 오백인가?
다시 돼야지 이거.
moving, moving.
<laughs> 그렇지. 공중전 플라이로 튕기지. 아, 이게 아닌데? 얘 피 절반 되면 어차피 내려와. 평타!
맞지?
평타!
공중전이다.
공중전, 그렇지. 위더야, 포켓몬의 맛을 쬐끔만 모아라.
어.
어, 쉽다. 어렵진 않다.
이거 괜찮은데?
어, 할만한데?
빨리 죽어. 나 마스터 뽑게.
어, 무슨 전설 나올까 궁금하다.
이래놓고 전설 개쓰레기.
그니까.
유.
설마.
아, 걔 환상이야.
마나피?
아, 걔 환상이야. 뭐 나올까? 기대를 해볼까, 우리 한번?
어.
아나 진짜 뭐 나올까?
저기 막타 쳐봐. 저기 막타 쳐봐.
저기 막타, 저기 막타.
저기 막타 쳐봐.
오케이, 마타쳐.
막타 쳐, 빨리. 막타 치라고!
<laughs> 그렇지.
오케이.
죽어라.
뭐 나왔어? 뭐 나왔어?
떠냐?
안 떴는데?
운영자 나와!
얼마 달라나?
나 운영자 다 한 대 맞고 죽었어.
어. <laughs> 죽었는데?
개설기가 죽었어!
뭐해, 멍청아!
썬더 떴다!
운영자가 본인님을 죽였어.
잡아!
어디가?
잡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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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 맞췄다, 맞췄다.
오케이, good. 됐다.
마스터볼! 아, 퀵볼 먼저?
오케이, 바로 마스터볼.
어, 뭐야, 바로 맞아. 야, 근데 체력 오백짜리 위로 잡는 게
네.
쉬운데?
체력 백오십짜리 가, 가디언 열 마리 잡는 거보다 쉽지 않아?
올
난 뭐야?
나왔어.
뭐지?
나, 난 뭐야?
일단은 디안이 코끼리 한번 바르고 제미니 코끼리 한번 바르고 한번 씻어.
어!
<laughs> 떨어졌는데?
<laughs> 코기름이 피해서 나오는 거니?
그리고 빨리 그 네덜벨 네덜벨 어디 네덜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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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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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걸 뽑아야 돼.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캔디 삼십 개다!
어 좋네. 어 조, 좋네.
어, 아,
저 마스터볼로 이동.
어
어,
오!
오케이.
오.
내 덤에 다시 돌려줘, 내 덤에 돌려줘, 빨리.
내 레벨 다시 돌려. 내 레벨 다시 돌려줘.
어, 과연?
또 이상한 쌍 삼십 개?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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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포켓몬 획득권.
오!
나쁘지 않아. 어, 메타그로스, 메타그로스.
오.
그걸로 메타그로스 하면 미션 하나 더 깰 수 있음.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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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laughs> 메타그로스.
오케이, 드릴게요.
한 번 더 해요?
메타그로스 묶고 더블로 가. 저기 보상 한번 더 보세요. 마토볼로 이동? 나니? 일반 포켓몬 소환권. 그 다음에 제발 시청자분들이 물의 곡괭이를 용암에 써달라고 하는데 이거 뭐 있어요? 용암에 쓰면? 없는디?
선생님, 지옥에 한번 와보실래요? 죄송한데.
왜?
왜? 지옥에 왜?
여기 아니에요.
왜요?
잠시만.
살려주세요.
한번 가보자.
피씨 어디 있었는데 우리?
아야.
어, 뭔가 되게 내구도가 달긴 해. 야, 흑요석 됐다. <laughs>
오.
그 뭐냐, 지역, 지, 뭐야, 지옥문 앞에 좀비가 좀 많아?
아, 유사 물량종이야? 유사 물량종이?
얘 좀비 피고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좀비 피그맨이 문제가 아니야. 다 문제야.
뭐가 문제길래 지옥은 또.
오, 누구 왔어, 누구 왔어, 안에 누구 왔어?
어, 보스 좀비 피그. 뭐야, 체력 뭐야?
넘어갔어? 넘어갔어?
<laughs> 아, 잠시만.
이거. 아이고.
썸네일각, 썸네일각 어디 갔어? 썸네일각. 뭐야, 드래폴트 떴다. <laughs>
저희 나 잡아야 돼, 나 잡아야 돼. 더 줘, 더 줘, 제발 더 줘.
어, 나 이미 퀵볼 던졌는데? 설마 잡히겠어?
제발 안 잡혀라.
미안.
이런.
그렇네.
<laughs> 뭐, 어, 미안.
나 서버 렉 걸려, 잠시만.
아니, 뭔 짓을 했길래 체력이 억 단위로 넘어가?
아까 그 저, 저, 재민이 그 억단이 왔어, 억단이!
그런 것 같아요.
억 단위 왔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썸네일 찍어 간다!
야!
억 단위 스샷은 못 참지!
터진다.
억단이 빼고 일단 죽여, 우리가, 최대한.
억 단위 빼고 죽여! 억 단위 어디 갔어?
억단이 사라졌다.
안 돼.
떨어진 거 아니야, 떨어진 거 아니야, 재민님?
뭐야, 어떤 애가 사줬는데?
재민이 억단이
와, 억 단위 있다!
어, 또 나왔다, 나왔다.
왔다! 야, 야, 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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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잠깐만, 무기 없애고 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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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걔네 또 왔다.
옆파이다, 옆파이다.
아, 이모가 날 밀면 어떡해!
아, 죄송해요. 이제 빨리 쏘고 나가, 위험하면.
억단이가 세 마리다.
억 단위가 돼.
억단이가 배 탔다, 둘이서.
됐다. 지금 저 배 타, 배 찍으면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웃기네.
어, 또 나오는데? 왜 이렇게 계속 나와?
그 아니 몇
어,
아, 위에 억단이
명이야?
올라왔다.
단독샷! 위에 억단이 단독샷!
올라왔다, 올라왔다.
어디 갔어 또?
여기, 여기.
둘기야, 둘기야 일로 내려와! 일로 내려와! 둘기야 일로 내려와!
야, 마크 멈췄어.
둘기야! <laughs> 마크가 멈추면 안 돼.
머리 아프다.
이무기랑 저는 결국 미션 못 깼고 다음 회차 이어 깨야지.
똥이야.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유바.
안녕.